완도산 꼬시래기 먹방 시작. 파이브디 마크 아이브이로 담은 싱싱함과 꼬들꼬들 식감의 향연. 일 킬로그램 두 팩의 푸짐한 먹거리. 오 위입니다. 청정 완도 바다의 보물, 명품 꼬시래기 이 킬로그램. 신선함 가득한 꼬시래기를 착한 가격 구천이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한 완도 꼬시래기 이백 그램 십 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 퍼센트 할인가로 영양 가득한 건강 반찬을 팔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깔끔하게 가공되어 믿음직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완도 바다의 신선함을 담은 꼬시래기. 데쳐서 손질까지 완벽하게 바로 드세요. 쫄깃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간편하게 즐기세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바다향 가득한 꼬시래기 이 팩을 사천칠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신선함이 가득한 꼬시래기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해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꼬시래기 오 킬로그램 한 박스를 놀라운 가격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바다향 가득한 꼬시래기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탁을 완성하세요.